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to부정사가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칸에 탑승하는 것을 공부했죠? 오늘은 바로 to부정사의 형용사 역할을 살펴볼게요. 먼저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하죠? 나는 명사의 친구, 바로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하는데요. to부정사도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밀 수가 있어요. 어떻게? 바로바로 명사 뒤에서 뭐뭐 할 이란 뜻으로 명사를 꾸밉니다. 예문을 함께 볼게요.
I have lots of work to do.
여기에서 to부정사 어디에 있나요?
Work.
일이라는 명사 뒤에 있죠? 명사 뒤에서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역할, 뭐뭐 할 이란 뜻이니까
Work to do.
할 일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나는 할 일이 많이 있어. 또 다른 예문.
I need a person to help me.
to부정사구의 역할은 뭘까요? to부정사구 앞에 명사, 사람 보이죠?
Person.
나는 사람이 필요해. 어떤 사람? 나를 도와줄 사람. to부정사구가 뭐뭐 할 이란 뜻으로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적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 예문. 다음 문장을 해석해 볼까요?
I don't have time to rest.
나는 시간이 없어. 어떤 시간? 쉴 시간.
Time to rest.
to부정사 구가 명사 뒤에서 뭐뭐 할 이란 뜻으로 꾸미는 역할을 해요. 형용사적 용법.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은 딱 하나만 알면 됩니다. 바로 명사 뒤에서 뭐뭐 할 이란 뜻으로 명사를 꾸민다. 어때요? 앞에서 배운 명사적 용법보다 훨씬 단순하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부사적 용법으로 넘어갈게요. 오늘 공부 끝!